생방송 문자 투표 점수로 오늘의 1위는 에이핑크! 네, 에이핑크 축하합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핑크팬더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원군 부강리에서 태어나 따뜻한 시골 여자 따시녀 박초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핑크에서 춤과 분위기를 담당하고 있는 윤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온 에이핑크의 메인 보컬 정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에서 힘과 체력으로 둘째가라면 살아온 지치지 않는 에너자이저 김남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우리가 누구?
에이핑크!
여기가 어디?
우리가 그거다 그거!
네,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네, 앞으로도 에이핑크입니다. 감사합니다.